오늘은 7월 11일 목요일입니다. 오후에 어머니랑 하우스에 나가봤는데 열무가 아직 어리다고 합니다. 이번 주 내내 날씨가 햇빛이 안 나니 평소만큼 자라질 못하고 있습니다. 파종 당시는 오늘부터 수확할 수 있을 거라 예상했는데 장마라는 복병을 만났습니다. 어느 분이 알려주셨는데 이렇게 구름이 끼니 한 달을 꽉 채워야 할 거라고 합니다. 다음 주 수요일 17일이 한 달 되는 날입니다. 얘가 타서 얼마나 자랐는지 이번 주에는 할 수 있을런지 날마다 보고 있습니다. 문제는 직장인분들이 주말에 시간이 가능할 텐데 이번 주말 넘기고 다음 주 주말은 너무 커버릴 것 같고, 그래서 직장인분들 때문에라도 이번 주에 수확을 해야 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하늘이 안 도와줍니다. 그래서 오늘부터 한 이틀 더 키워서 토요일 오후 4시부터 작업을 할 예정입니다. 토요일 4시부터 일요일까지 작업을 하고 주말에 시간이 안 되시는 분들은 다음 주 월요일, 화요일에 오시면 됩니다. 물론 시간을 정해야 됩니다. 그래서 문자 받으신 분들은 오실 수 있는 요일과 시간을 문자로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궁금해 하시는 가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지난 6월에는 10,000원에 40리터 비닐봉지 2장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10,000원에 30리터 비닐봉지 2장을 드립니다. 비닐봉지가 더 작아졌습니다. 작아졌다는 걸 꼭 알고 오시길 바랍니다. 수확 신청하셨어도 가격이 안 맞으면 안 오셔도 괜찮습니다. 대신에 취소라고 문자 주시면 제가 따로 연락드리지 않아도 되니 편할 것 같습니다. 열무 가격이 많이 오르기도 했고 한 달을 못 채워 조금 덜 자란 상태에서 뽑기 때문에 봉지 크기를 30리터로 줄였으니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어느 마트에 세일한 데서 열무를 보고 왔는데 가격을 떠나서 너무 시들고 생기없고 말라서 그냥 준대도 가져가고 싶지 않을 정도였습니다. 밭에서 직접 뽑은 것과는 비교 자체가 안 됩니다. 참고로 한 달 전인 지난 6월에 뽑았던 저희 열무가 아직도 냉장고에 있고 어제도 쌈 싸 먹었습니다. 밭에서 뽑은 걸 냉장고에 넣어서 그런지 아직도 쌈 싸 먹는데 신선합니다. 제가 마트에 열무 보러 다니는 사람이 아닙니다. 지난 6월과 7월 평생에 딱 두 번 가봤습니다. 말이 너무 길었습니다. 수확 가능한 날짜와 시간을 문자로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